정모 대령의 진술에 따르면 증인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칠일 오후경 정모 대령에게 준비가 됐냐, 준비했냐면서 준비 상황을 확인하였고 부정선거와 관련된 놈들은 다 잡아서 족치면 부정선거 사실이 확인될 것이다 라면서 야구방망이, 케이블타이, 복면 이런 물건을 잘 준비해둬라 이렇게 지시한 것으로 확인이 되는데요. 맞습니까?
증언 거부합니다.
증인은 정모 대령에게 준비하라고 한 물품이 준비되지 않아 질책을 한 것으로 확인되는데 맞습니까?
증언 거부합니다.
문상호 사령관의 진술에 따르면 증인은 어, 십일월 십칠일 오후경 롯데리아에서 위협하면 다 이야기할 거야 라고 말한 것으로 확인되는데요. 정모 대령이 준비할 야구방망이 등의 물품을 위협용으로 사용할 생각이었나요?
증언 거부합니다.
위협하면 다 이야기할 거야. 여기서 무슨 이야기를 한다는 의미로 말씀을 하신 건가요?
위협하면 뭐라고요?
위협하면 다 이야기할 거야.
아, 위협하면 다 얘기하나요, 원래? 증언 거부합니다.
예, 백칠십오 항 질문 드립니다. 정모 대령은 노상원이 야구방망이로 위협하면 다 분다라고 했었고 야구방망이를 노상원의 책상 위에 올려두라고도 했었, 했었습니다. 이런 취지로 증언을 했습니다. 정모 대령의 진술이 맞습니까?
증언 거부합니다.